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한미반도체랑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를 자, 일단 오늘만 좀 묶어서 좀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전에 제가 좀 일정이 좀 바쁘게 있어서 영상을 또 일찍 일찍 찍지를 못했습니다. 자, 2024년 12월 3일과 12월 4일, 결국 이제 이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에 또 새로운 또 역사를 남기게 됐습니다. 이 현대판 진짜 서울의 봄인 것 같아요. 비상계엄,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죠? 여러분들도 아마 밤을 좀 지새우시면서 계속 아마 뉴스들을 보셨을 텐데, 여러분들도 저만큼이나 진짜 황당하고 어이가 없고 화가 나실 것 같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비상계엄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뭐 온갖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결국은 참 우리나라가 <laughs> 여행 위험 국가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뭐 미사일 날아다니고 뭐 전쟁하고 있습니까? 참 진짜 엄청난 또 역사가 된 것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그래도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지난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오늘 이 4일날, 오늘이죠. 이 증시를 휴장을 시킬 것인지 정상적으로 개장할 것인지 계속 이제 검토가 이어졌었는데, 결국은 이제 7시, 오전 7시 반경에 개장이 결정이 됐고, 그래도 오늘 잘 버텨주고 마무리됐습니다. 그죠? 어제 상승폭을 그냥 좀 반납하는 그런 이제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그래도 상한가 종목이 20개가 넘었어요. 이재명 조국 관련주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일단 한미반도체랑 그리고 이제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이 정도면 잘 선방했죠. 그죠? 오늘 하이닉스 잘 선방하면서 한미반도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역시도 잘 버텨줬습니다. 잘 선방했고요. 지금 뭐 뉴스에는 지금 지속적으로 이 계엄령 폭풍에 대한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이 야당 6개 당이요, 결국 이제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국회에 제출했다고 하죠. 그러면 다시 이제 지난 새벽처럼 또 의결을 할 테고, 뭐 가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헌법재판소로 이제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또 판결이 뭐 될 예정이니까 이 상당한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네, 지난 2016년 17년도 이 또 박근혜 전 대통령 또 한번 국정농단 사건, 그죠? 한 달 이상 좀 소요가 됐었기 때문에 이번 역시도 좀 빠르게 진행이 되느냐 아니면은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릴 것이냐, 지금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좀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잘 선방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진짜 너무나도 충격적인 게 말이죠. 이 지난 충암고 입시 설명회 유튜브 동영상인 것 같은데, 여기 댓글에 이게 조작인지 아닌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3개월 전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당대표와 여러 국회의원들은요, 이미 이럴 계획이라는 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이 계엄 방어법에 대해서 발의를 해놓은 상태였대요. 이게 너무나도 충격적입니다. 다시 보는 평행이론설이라고 해서 뭐 이런 또 재밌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 요거는 일단은 좀 재미로 그냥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만큼 지금 우리가 또 뭘 생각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제 기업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 오너에게 리스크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업에게는 우리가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국가의 오너, 대통령에 대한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후폭풍, 좀 이 리스크, 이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한 달 이상은 좀 예상을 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과거 사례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너무나도 좀 속상하고, 그래도 이 금융당국에서는 뭐 유동성, 무제한으로 뭐 공급하겠다, 50조 규모의 시장 안정화 조치 가동하겠다, 지금 여러 가지 또 방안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래도 우리가 너무 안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고, 뭐 계엄령에 대한 이 후폭풍은 여전히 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오늘 뭐 길게 말씀 안 드릴 거고요. 결국은 이제 이 엔비디아, 뭐 AMD, 뭐 이러한 이제 이 기업들도 결국은 이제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메모리가 지금 뭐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2025년 내년에는 이제 더 많은 수요를 충족시켜야 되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26년에는 또 루빈으로 또 넘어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HBM 6세대 쪽으로도 지금 개발이 진행되어야 하는 이제 그런 25년이 이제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TC bonder 장비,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 부분에 있어서는 빠르게 지금 진화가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한미반도체, 한화정밀기계 최대 모멘텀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AI 시장의 성장은 앞으로 꾸준하게 고성장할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메모리들은 수요가 지속적으로 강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비상계엄 선포 사태로 인해서 정말 놀란 가슴들을 오늘 맛있는 좀 저녁을 드시면서 씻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뭐 잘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됐으니까요. 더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7만원 선 이탈 없기를 지금 희망하고 있으니까 한미 반도체도 7만원 선에서 좀 매도세가 진정이 되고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이 첫 번째 요 파동의 조정, 요 구간의 저점을 지금 잘 지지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7만원 선 한미 반도체 잘 좀 지켜가야 되고요.
이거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네, 그래도 다시 한번 35,000원 선으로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두 추세를 지금 같이 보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35,000원 선을 좀 잘 지켜갈 것이냐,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30,000원까지 빠졌다가 요 우하향 하단 추세 요렇게 해서 좀 맞물리고 올라갈 것이냐, 요렇게 지금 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35,000원 선 좀 잘 올라와 줬으니까요. 지난 저점까지는 회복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묶어서 찍어 드렸는데 뭐 많이 보신다면 앞으로도 뭐 묶어서 찍어 드려도 괜찮을 것 같죠. 자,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제가 좀 이 자료에 대한 업데이트 때문에 시간 소비를 좀 많이 했는데, 자, 오늘도 보내드리겠습니다. 010-5938-3031 한미 이렇게 문자 주시면 한미반도체, 그리고 하나 인더라고 남겨주시면 하나 인더, 이렇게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 받아가셔서 우리가 정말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을 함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 꼬라지가 뭐 여러분들도 다들 예상했다시피 뭐 하락하는 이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따로 종목을 잡아드리진 않았습니다. 굳이 리스크가 있는 시장에서 신규 매수 저는 좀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종목을 공유해 드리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어제 공유해 드렸었던 요 셀리드 종목 12월 3일에 이제 공유를 좀 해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제가 7,000원 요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제 상한가를 달성한 이후에 다행히도 오늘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최고 7,230원까지 올라와 주면서 이제 오늘 10%니까 어제 추가해서 이틀 동안 40%, 자, 요렇게 이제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30% 이상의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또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매매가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역시나 장 상황이 안 좋다 하더라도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늘 존재하고요. 상승 종목은 늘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꾸준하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수익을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은요, 정말 앞으로 이제 이 기업의 오너 리스크가 있으면 그 기업에 투자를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국가의 어떤 원수, 대통령에 대한 리스크가 발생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의 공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제 비상계엄령 이슈가 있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이재명 관련주, 조국 관련주 강하게 상승 나오는 거 보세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실시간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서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솟아날 구멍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010-5938-3031 김선생, 자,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실시간 정보방 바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과 앞으로 정말 이 중요한 내용들 제가 꾸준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실시간 정보방 좀 꼭 좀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좀 내가 예수금이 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내가 못 따라간다, 직장 다니느라 좀 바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 대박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난번에는 제가 코스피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이 코스닥 땡땡땡땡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충분히 더 저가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자, 내년 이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정말 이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앞으로 이 조단위급의 기술 이전 나와준다라고 하면은요, 충분히 뭐 5배가 아니라 이거는 그야말로 뭐 10배 이상 폭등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매직 막바지 구간인데 지금 오늘의 추가적인 이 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지금 그런 기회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차트상으로도 확실하게 좀 바닥을 다지는 지금 이러한 최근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바닥 구간 확실하게 다져주는 이러한 이제 우하향을 끝내는 삼각수렴의 끝으로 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차트이기 때문에 21선 아래쪽에서 반드시 매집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시나 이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010-5938-3031 번호로 대박 그냥 이렇게 문자 메시지 한 통 그냥 부담 없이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확실하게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연말, 연초 항상 이 제약 바이오 시장은요, 항상 좋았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역시도 충분히 이 기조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지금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박 종목 꼭 한 번씩 잡아보시기 바라겠고, 이 실시간 정보방에도 들어오셔서 단기 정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너무 좀 크게 우려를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잘 끝나줬습니다. 그죠? 코스피 1.44% 하락, 코스닥 1.98% 하락. 그래도 지수 방어는 어느 정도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이 바닥 구간 그래도 좀 잘 지켜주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저점 요 라인을 지금 잘 유지를 그래도 좀 하고 있는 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만 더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이제 국회에 제출된 상황이고, 이게 이제 가결 이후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또 판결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불확실성을 가지고 가는 한 증시가 좀 세게 반등이 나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환율은 그래도 어제 막 1450원대까지 막 치고 올라갔었거든요. 어제가 아니, 어제 뭐 오늘 새벽이죠. 막 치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여러 이 미국의 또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발표가 될 텐데, 특히나 뭐 매일같이 이 매일이 아니라 매주 목요일마다 이 항상 고용 지표 발표가 또 있는 상황이고, 금요일에는 또 11월 고용 동향 보고서 발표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또 CPI, PPI까지 지금 계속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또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여전히 이제 이 금리 인하 다음 달 미국, 이번 달이죠, 이제. 그죠? 12월 18일. 이제 이번 달에 인하할 것으로 지금 높게 전망이 되고는 있습니다만, 또 깜짝 동결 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충분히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시장의 어떤 안정화를 위해서 정부에서도 지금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너무 좀 크게 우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확실하게 좀 지수가 받쳐질 때 저가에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준비를 또 해 놓으신다면 앞으로 이제 증시의 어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나와줘야겠죠. 그죠? 지금 뭐 비상계엄령 선포 이후에 지금 불확실성이 다시 한번 생겨난 상황이고, 어제의 상승이 완전히 그냥 다 된 밥에 찬밥 뿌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니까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타나줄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좀 저가에서 잘 지지가 나올 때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긁어 모아야 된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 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캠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